2023년 1월 20일 금요일 어떤 백수의 일기. 면접이 끝나고 며칠이 지나서야 우울했던 마음과 조급해졌던 마음이 깔끔하게 정리된 것 같다. 사실 예전 같았으면 아직도 우울함에 빠져 허우적거리고 있었을 텐데 조금이지만 나한테 변화가 생기긴 했나 보다. 이 모든 게 일기를 쓰기 시작하면서부터 나 자신의 상태를 돌아보고 점검하고 고치려는 다짐을 매일같이 하면서 생긴 변화인 것 같다. 다시 한번 일기를 시작하길 정말 잘한 것 같다. 사실 처음 일기를 시작한 이유는 지금 쓴 일기를 1년 후에 보면 그날 무엇을 했는지 확인하고 재밌게 읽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한 건데 이런 종류의 긍정적인 효과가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다. 나 스스로 나 자신을 피드백해볼 수 있는 가장 저렴하고 간단한 방법인 것 같다. 아, 그리고 다음부터는 면접을 보기 전이나 후에 주변 사람들에게 취업 준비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진행 상황을 굳이 얘기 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. 결과가 좋으면 모르겠지만 결과가 좋지 않을 경우 주변 사람들을 만나는 게 괜히 걱정되고 위축되는 것 같다. 그냥 혼자서 조용히 준비를 하고 결과가 좋게 나왔을 때 얘기를 해야겠다. 실패하는 모습만 보이는 것 같아서 나 자신이 계속해서 작아지는 기분이 들기 때문이다. 무엇을 하던 우선은 조용하고 묵묵히 실행해야겠다. 오늘의 일기 끝.